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 구원을 받습니다. 그리고 한 첫 번째 행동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. 맞죠? 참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, 진짜 구원 받은 사람은 이렇게 전도합니다. 따라해 볼까요? 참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, 진짜 구원받은 사람은 전도한다. 하지만 이 전도는 개인 인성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평생을 지속해 가진 못합니다. 구원을 진짜로 받은 것은 맞지만 예수님의 이 중차대한 지상 명령과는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. 예수님의 명령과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은 예수님과도 거리가 멀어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? 상식적인 이야기겠죠. 이처럼 예수님과 멀어진 성도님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입니다. 이 성도님들은 예수님과도 멀어져 있지만 그 은혜와 능력과도 멀어져 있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 은혜와 능력을 받지 못하는 성도님들이 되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. 왜 이분들은 이렇게 되었을까요? 한마디로 차갑게 식었기 때문입니다. 내 신앙이 이런저런 이유로 차갑게 식었기 때문에 전도하지 못하고 예수님과 멀어지고 은혜 가운데 살지 못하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신앙이 차갑게 식은 사람은 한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곧장 그 생각에 지배받으며 시달리며 살게 됩니다. 어떤 생각일까요?